문재인 대통령의 탈원전 정책과 트럼프 대통령의 파리협약 철회, 어느 것이 옳은가? 왜 많은 환경론자들은 사실상 사회주의자들인가? 안녕하십니까. 경제지식네트워크 이병태입니다. 오늘은 수박의 정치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환경 문제는 이제 환경이나 에너지 전문가의 영역이 아니고 아주 정치적인 이슈다. 그래서 그 환경을 가지고 미국에서 공화당하고 민주당에서 그 간에 환경 이슈에 대해서 견해 차이가 얼마나 확대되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그래프죠. 그래서 1970년만 해도 상하의원에서 다 공화당하고 민주당 사이에 환경 문제에 대한 이견이 10%에서 20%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70%적으로 갈라져서 환경 문제가 바로 진보냐, 진보 좌파냐, 우파냐, 보수주의냐를 가르는 리트머스 시험지 같은 그런 이슈가 돼버렸다. 그래서 이거는 정치적인 정체성에 관한 이슈고 이미 정치 이슈다. 그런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환경론자들이 사실은 환경을 내세워서 자본주의와 시장경제를 부정한다라고 하는 증거는 여러 군데에 있습니다. 영국에서 얼마 전에 그 학교 학생들이 기후변화에 대해서 기성 성인들이 제대로 안 하고 있다고 길거리에 나섰고, 여기에 노동자들이 합류한 사진인데요. 이게 사회주의자 노동자라고 하는 socialist worker라고 하는 단체에서 내걸면서 뭐라고 하냐면 System change, not climate change. 그러니까 기후를 바꾸는 게 아니라 시스템을 바꿔야 된다. Climate change의 해법은 혁명이다. 그러니까 자본주의 체제를 무너뜨려야만 기후변화의 문제 해결책이 있다고 그러고요. 우마르 하크라고 하는 하버드의 학자입니다. 이분은 끊임없이 미국의 자본주의가 지금 작동이 안 되라고 하는 글을 쓰시는 대표적인 좌파인데요. 이분이 뭐라 그러면 기후변화는 당신의 책임이 아니다. 그러니까 기후변화에 대해서 네가 죄의식을 느낄 필요 없다. 이거는 바로 자본주의의 책임이다. 개인의 행동 변화가 시스템 변화를 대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건 환상이다. 그래서 자본주의를 바꾸지 않으면 기후변화의 해결책이 없다 그러면서 이들은 환경을 문제를 가지고 자본주의 경제를 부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환경론자들 중에는 극단적인 이단적 종교와 같은 신앙적인 행위를 주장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 Birth Strike라고 하는 사이트인데요. 이분들이 주장하는 건 뭐냐 하면 우리는 인간이 너무 많아져서 이 결국 지구의 환경에 위기와 생태계의 안전에 대한 근본적인 그 원인이기 때문에 애를 갖지 않기로 선언을 한다. 얘기했어요. 그래서 아예 환경을 살리기 위해서 인류의 종말을, 인류가 지구상에서 종말을 고해야 된다. 지구상에서 종으로 존재를 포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극단적인 견해까지 환경주의자들 속에는 있다. 최근에 영국에서 유럽에서 시작한 학생들의 기후변화에 대한 이 운동을 뭐 우리나라의 일부 환경론자들은 우리 학생들이 이런 거에 무관심한 거에 대해서 되게 한심하게 보고 글로벌 이슈에 대해서 우리가 못 가르치고 있고 뭐 이런 걸 한탄하고 있는데, 그걸 보도하는 그 대표적인 좌파 매체 중에 하나인 가디안지가 여기에 opinion 칼럼에 이 climate change를 끝내려면 결국은 자본주의를 끝내야 된다는 하는데 당신은 그거를 정말 할 용기가 있냐. 그래서 자본주의를 종결시켜야 기후변화의 문제가 궁극적으로 해결된다라고 하는 것들은 환경론자들을 가장한 사회주의자들이 끊임없이 주장하는 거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미국의 그 사민주의를 들고 나오는 알렉산드리아 그 코테즈는 들을 비롯한 그 민주당의 그 아주 극단적인 환경론자들이 제안한 The Green New Deal, 그 녹색 뉴딜 정책은 쉽게 말하면 미국 사람들한테 연간 약 9경 원 정도, 5 trillion 달러의 비용을 치르더라도 환경 문제를 해결하자 이런 이야기를 들고 나옵니다. 그래서 많은 보수주의자들은 환경 근본주의자들을 상당히 주의해서 들여다봐야 된다. 그래서 이들을 수박이라고 한다는 얘기를 제가 일찍이 말씀드렸습니다. 겉에 드러난 것은 환경, 그린인데 안쪽에 보면 빨간 사회주의, 공산주의의 이슈, 반자본주의의 아젠다를 거기다 숨기고 있다. 그래서 이 환경론자들 중에 많은 부분들이 위장된 사회주의자들이다 드리고 이들은 종교적 신념, 정치적 신념을 가지고 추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인간은 과거에 이제 보면 1567년에 여기 보시면 유토피아를 그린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 제목의 이름은 Waking Up in the Land of Cockayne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때 유토피아는 보시면 그림에 보시면 다 배부르게 먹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 인류가 산업혁명 이전까지만 해도 계속 배고픔과 기아에서 벗어나지 못해서 먹을 거가 풍성한 사회가 유토피아였죠. 그래서 성경에서도 하늘에서 만나가 떨어지면 그것처럼 더 기적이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인류는 이미 이 배고픔의 문제를 해결해 왔는데, 그때도 인구가 늘어나면 지구가 멸망한다 그러면서 수많은 환경론을 가지고 해왔는데 왜 자꾸 지금도 속고 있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 막시즘, 그 마르크스주의와 환경론자들이 어떻게 결합하고 있는지에 대한 경고를 하는 책이 Marxism and Environmentalism, The Unholy Alliance라고 하는 책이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면 60년대까지 정치적 좌익들은 환경에 관심이 하나도 없었고, 사실은 이 공산주의 밑에 계획경제에 있던 나라들이 환경 문제가 훨씬 심각했습니다. 지금 뭐 남북한의 관계를 봐도 북한이 훨씬 환경 문제가 심각하죠. 산은 다 벌거숭이로 있고 온갖 자연재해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통일되기 전에 동독의 공해 수준은 서독의 8배에서 12배 수준이었기 때문에 사실은 구소련 체제나 계획경제 하에서 이 환경이 훨씬 더 많이 파괴됐는데, 문제는 이제 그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고 구소련이 몰락하고 중국이 유사 자본주의를 채택함으로써 이 정치적 좌파들이 무지무지하게 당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좌파 사회주의나 공산주의를 내걸어 가지고는 대중을 설득할 수도 없고 지지를 받을 수 없으니까 이때부터 환경주의를 좌파 정치의 아젠다 확산의 유효한 수단으로, 위장수단으로 쓰기 시작을 했다라고 하는 책입니다. 2016년에 나온 책이고요. 이 책에서 소개하는 상당히 놀라운 사실들이 있습니다. 권위적인 좌파가 이제 구소련 체제인데요. 이들은 끊임없이 이제 자유시장 경제 재산권을 공격하게 되고, 일반 경제 원리를 무시하면서 계속 그 자기들의 그 이념적인 사상을 주장을 하죠. 그래서 사실은 레닌도 이들은 아주 이런 이념적인 이상적인 좌파들을 useful idiot, 그러니까 쓸모 있는 바보들이라고, 그러니까 레닌 같은 사람이 혁명할 때 이런 사람들을 동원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하이에크가 사회주의자들이 경제학을 이해한다면 그들은 더 이상 사회주의가 될 수 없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들의 공통적인, 이 좌파들하고 환경론자의 공통적인 사고가 뭐냐면 착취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 사회주의자들하고 환경론자들은 다 이 전 세계의 체제가 정적이고 고정된 파이로 인식을 해서 부자들이 많이 가져가면 가난한 사람이 가져갈 적이 적다. 그래서 부자들은 착취로 부를 축적한다고 가정하고 그 광범위한 착취 대상인 대중은 점점 가난해진다고 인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치적인 역할이라는 건 파이를 분배를 고르게 하는 일이라고 이야기하죠. 근데 환경론자들은 어떻게 보냐면 인간이 자연을 착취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착취라고 하는 개념이 이들한테 공통적인 개념이고, 그 자연, 인간이 그 시장 경제론자들은 부는 고정된 파이가 아니라 인간이 어떤 역할을 하면서 부는 계속 더 만들어지기 때문에 파이를 키울 수 있다고 믿는데, 이분들은 파이 커지는 건 관심이 없고 파이를 분배를 교정하는 거에 주 관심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자연도 자연의 자원이 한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기술에 따라서 자원이 계속 늘어난다라고 보는 것들이 시장경제론자들이죠. 그래서 석유도 원래 에너지 자원이 아니었고 수소도 에너지 자원이 아니었고 풍력도 에너지 자원이 아니었지만 우리가 기술에 의해서 그런 것들이 다 에너지 자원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회주의자들하고 환경론자들이 착취와 세상이 한정된 자원의 고정된 시스템이라고 폐쇄된 시스템이라고 인식하는 데서 동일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환경론자들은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인간은 자연과 구분된 존재고 인간이 가해자고 환경은 피해자고, 그래서 자연한테는 좋은 단어를 다 쓰고 인간한테는 다 나쁜 단어를 쓰고, 이런 점에서 똑같다라고 하는 거고요. 저희가 그 출간한 책 왜 결정은 정부가 하고 가난은 나의 몫인가 하는 데서 했던 사회주의 심리학에서 이 사회주의자들은 경제적 무지나 지적 오류가 아니라 심리적인 병적 현상을 갖고 있는, 그래서 자유주의를 반대하는 그 뿌리를 들여다보면 이성적인 방법으로는 설명이 안 된다. 이건 정신병적인 상황이다. 이런 것처럼 환경론자들의 아까 애도 낳지 말자. 그 다음에 코르테즈는 우리 소고기도 다 먹지 말자. New Green Deal 뭐 이런 것들이 환경을 위해서 다 그런 이야기들이입니다. 막시스트 경제학자들은 바로 환경론자들이다. 환경론자 중에 상당 부분이 막시스트 경제학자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 Marxism and Ecological Economics라고 하는 책이 또 있습니다. 이 책에 그래서 주장하는 바는 뭐냐면 마르크스 사상이 우리의 지금 생태계 경제학을 이해하고 이 생태 그 환경 문제를 이해하는데 중요한 이론적 토대를 제공하고 있으니까 막시즘으로 돌아가서 환경 문제를 보자는 좌파들의 책입니다. 그래서 환경론하고 환경주의자들이 막시즘과 어떤 뿌리를 같이 하고 있는지를 설명하는 그 좌파의 책입니다. 이 로버트 넬슨이라고 하는 분이 이 그 경제학하고 환경론에는 일종의 우리의 가치 시스템, belief system인데 이 극단적인 사람들은 아주 이단적인 종교와 같고 이 환경론이, 환경주의가 바로 종교적인 경제학자들에 보면 거의 종교에 가깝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코노미스트 중에서 그 신세대의 사회주의자들은 결국은 경제 체제를 변화시켜야 기후 변화로부터 구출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사회주의를 따르고 있다라고 하는 거가 이코노미스트지가 젊은이들이 그 코르테즈와 같은 사회주의자들이 왜 환경 문제를 계속 들고 있냐 하면 이건 자본주의를 무너뜨리기 위한 경제의 변화 없이는 환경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이고요. 이 Socialist Worker 다 그 아까 깃발을 들고 자본주의를 없애야 된다고 했던 Socialist Worker의 웹사이트에 가면 이 칼 막스와 극단적인 환경론자들이 어떻게 뿌리가 같은지를 본인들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Marxist Ecology라고 해서 2000년에 출판된 책이 소위 생태계에서 막스주의가 어떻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느냐 보면 막스와 엥겔스가 사실은 일찍이 1840년부터 환경론의 환경주의자였고 그 근원적인 환경론자들이 자본주의를 파괴해야만이 환경을 구할 수 있다는 슬로건이 초기에 칼 막스로부터 그리고 프레드릭 엥겔스부터 주장되었다는 것을 명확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1844년에 칼 막스의 원고 Economic and Philosophical Manuscript라고 경제와 철학적인 소고라고 하는 데서 인간은 자연의 얹혀서 바탕으로 살고 있고, 그래서 자연이 인간의 몸이다. 그래서 인간은 생존하기 위해서 자연과 끊임없이 인터체인지, 교환을 해야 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그래서 우리는 육체적으로 영적으로 자연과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아주 아름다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자연은 자연으로만 자체적으로 연결되어 있고 인간은 자연의 일부뿐인데, 그런데 이 인간의 자본주의가 하는 일이 뭐냐 하면 인간과 자연의 연결, unity, 일체성을 파괴하고, 그래서 그 일체 자본주의가 인간과 자연 모두에게 해악을 끼친다라고 하는 주장을 칼 막스가 하게 되고 엥겔스도 여기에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자본론에도 이미 인간과 자연이 인간성과 인간의 아주 적극적인 인간성, humanity죠. 자연이 일치를 이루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 벌써 자본주의고, 그 인간의 존재가 비자연적인 조건, 비인간적인 조건으로 결별을 하고 자연과 결별을 하고 있는데, 그 핵심에는 임금 근로자와 자본가의 관계에서 시작이 되고 있다. 그러니까 자본주의가 자연과 인간 간의 아주 일체성 있는 관계를 파괴하는 근본 원인이라고 자본론에서도 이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극단적인 환경론자들 중에는 상당 부분이 사회주의적인 사고를 갖추고 있고, 이 환경론자들이 보는 세상의 철학적인 체계는 사회주의자들이 보는 체계와 하나도 다르지 않은 경우가 많이 있다. 그래서 모든 환경론자가 다 사회주의는 아니지만 사회주의자들은 환경론자고 일 수밖에 없고, 또 환경론자 중에 아주 중심적인 운동을 하는 분들은 이 정치적인 시스템에 의해서 사회주의를 믿는 사람들이 많다. 대표적인 게, 우리는 문재인 대통령이 자꾸 그 영화를 하나를 보고 탈원전을 했다고 그러지만, 문재인 대통령이 일찍부터 탈원전 운동에 동참을 했고, 공약도 했고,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대선에 참여해서 탈원전 정책을 주도했던 김익중 교수는 에너지 전문가도 아니고 환경론자들이고, 환경론자들은 이런 극단적인 생각을 해서 요번 지금 우리 사회에서 원자력을 개발해오고 발전시켰던 학자들이나 이제 뭐 에너지 기본 계획을 만드는데 제일 큰 문제는 뭐냐 하면, 과거의 정부와는 달리 문정부 하에서는 이 에너지 정책을 만드는데 에너지 전문가들이 들어가서 만드는 게 아니라는 거죠. 환경론자들을 다 중추적인 자리에 임명을 했고, 이 환경론자들이 정치적, 이념적인 편향을 가지고 의사결정을 하기 때문에 이 에너지 경제학이나 에너지 기술적인 관점에서 이성적인 설득이 되지 않는 구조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환경론과 사회주의 또는 공산주의의 관계를 정확히 보시고, 환경론이 더 이상 환경 경제나 환경 기술에 관한 전문가의 영역이 아니라 정치 영역이라고 하는 본질을 꿰뚫어 보셔야 문제 해결에 단초가 보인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아주 19세기 1840년대부터 마르크스 엥겔스부터 환경을 보는 시각이 공산 또는 사회주의자들이 지금 환경론자들하고 동일했고 뿌리를 같이 하고 있다라는 것을 설명드렸습니다.